번제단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를 주시고 전적으로 대속의 은혜로, 그리고 물두멍을 지나서 성막으로 들어가요. 전체도 다 성막이지만, 주의 장막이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실제로 막이 덮여있는 곳이 장막이에요. 성막이에요. 그 안쪽에 지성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지성소를 들어갈 때 혹은 성막 안쪽 성소를 들어갈 때 마지막 과정이 물두멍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피가 흥건하죠. 다 각을 뜬이라고. 그렇잖아요. 각까지 다 뜬이라고 피가 흥건하단 말이에요. 자, 이 번제단을 집례할 때는 이쪽 성막을 등지고 합니다. 그래서 번제단을 바라보고 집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속죄 제사라고 해요. 속죄 제사가 다 끝났으면 이제 제사장이 이 안으로 들어가려면 방향을 완전히 바꿔요. 그래서 수평으로 본 번제단 보통 이렇게 있지만 집례 자체를 이걸 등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피의 속죄 제사를 드리고 주께서 받으셨으면 돌아선단 말이에요. 성막을 향해 비로소. 그러니까 속죄가 아니면 진정한 성막을, 몸된 성전을 볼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속죄로만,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만 성막으로 돌아설 수 있는 거예요. 성막을 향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곧 들어가겠다는 거거든요. 들어가는 요 단계, 요 바깥에서 있는 마지막 단계. 그러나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진정한 첫 번째 단계, 돌아섰으니까 그게 바로 물두멍이에요. 물두멍의 재질은 놋이에요. 근데 거기에는 요단 강물을 담지 않아요. 그리고 갈릴리 호숫물을 담지 않아요. 이 물두멍에 담는 것은 오직 샘물로만 담아요. 금방 솟아나는 물, 금방 솟아난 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기혼샘에서만 물을 줍니다. 기혼샘에서만. 그래서 기혼샘에 물을 딱 담아놓고 이렇게 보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이 이렇게 물두멍을 딱 보면 이 물두멍의 물 표면이 무엇일까요? 그게 거울이에요. 바로 자기 자신을 보게 돼 있어요. 손을 넣기 전에 가장 맑은 물을 담거든요. 놋에다가. 그러니까 그 앞에만 돌아서면 바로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제사장이 하는 일이 수조, 손과 발을 씻어요. 왜 손과 발을 씻죠? 일 번, 팔을 다듬었기 때문에.
이 번 양팔을 다듬었기 때문에. 삼 번 큰 팔을 다듬었기 때문에. 사 번 피를 묻혀서 씻기 위해서. 어느 쪽이 진지하죠? 그렇죠? 손에 묻은 이 피를 씻기 위해서 물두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은, 성도는 피를 묻히고 들어가지 않아요. 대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더군다나 동물의 제사가 아니라 주 예수의 속죄 제사예요. 주님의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뭐예요? 거룩한 당신의 자녀로 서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룩한 당신의 자녀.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는 어디에도 어느 모습에도 다시 피를 흘려야 할, 다시 피가 필요한 죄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아요. 깨끗이 씻으신 거니까. 죄를 도말하신 거니까. 성경의 표현은 죄를 동에 서에서 본 것처럼 완전히 분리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물두멍 맑은 물에 손과 발을 씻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거룩한 자녀로, 주의 자녀로 만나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단에 제물이 올라가잖아요. 각을 떠서. 그러면은 무엇으로 태우죠? 아까 나왔잖아요. 불로 태웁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이라고 했던 것이에요. 그러면은 돌아서서 이제 성막을 향할 때 좀 더 보면 성막 내실 안쪽 지성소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면하러 가는 거예요. 이걸 어떤 예배라고 하냐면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예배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알겠는 거잖아요. 왜 속죄제사 예수님의 피가 필요한지, 왜 물두멍인 성령의 생명수가 필요한지. 피는 죄를 위하여 흘리신 거, 생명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자녀의 거룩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생수로 겉만 씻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 저곳 깊은 곳까지 씻는다면 씻을수록 복을 받는 것은, 씻을수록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은 내 쪽이란 말이에요. 주는 완전하시기 때문에 나를 보고 주가 정신 차리시고 아이고 이거 안 되겠구만 하면서 분발하시고, 그게 아니잖아요. 분발하면 어떤 분은 또 분발하는 것을 생각해요. 이쪽도 저쪽도 다 아니면 주님은 완전하시다니까요. 그래서 왜 성령의 생명수가 필요한지, 사마리아인에게 말씀했잖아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너의 뱃속에서 영생하도록 샘물이 솟아날 거라고. 그러니까 주 예수의 구원이 거듭남인데 중생인데 몸에서 몸을 깨끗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몸에서 아이로 몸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몸에서 영이라니까요. 영으로 가는 거예요. 그 영혼이 살아나고 계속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향하여 나가고 주를 찬송하며 나가면 이 모습을 알아요. 주를 향하고 있는 나를 아신단 말이에요. 그때 바로 그때 성령의 생명수를 부으시는 거예요. 부으시는 목적은 솟아나게 하기 위한 거예요. 솟아나면, 계속 솟아나면 이전처럼 그렇게 계속 붓지 않아요. 간헐적으로 부어요. 특별한 사인을 또 주시는 거죠. 영의 성장을 격려하시는 거겠죠. 내가 너를 비추고 있다는 거, 내가 너를 견인하고 있다는 거 보여주시는 거죠. 위에서 내리는 거. 근데 영혼이 주로 인해서 살아서 우리가 주님을 향하는 거예요. 세상 말로 무장을 풀어놓으면, 의지를 좀 내려놓으면, 의지도 힘이죠. 근데 주님도 힘입니다. 고집을 부리면 누구도 못 꺾죠. 강한 힘입니다. 성령의 능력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지의 힘이든 고집의 힘이든 완악한 힘이든 간에 힘인데 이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겉모습을 잘 가지고 있어도 어느새 모르게 알게 모르게 제 경우보다도 아버지의 아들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저희 가정의 신앙생활을 다 늦게 했는데요. 제 둘째 동생이 가장 먼저 시작했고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제 동생들한테 그랬어요. 우리는 평생 술을 먹지 말자고. 그리고 나도 안 먹겠지만 너희들이 커서 나중에 술을 먹으면 내가 죽이겠다 그랬어요. 내 손으로. 저희 아버지는요, 아버지로부터 사 대의 술을 당대 다 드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그 주님을 만난 거예요. 그 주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님은 진실로 지금 나의 이 주님으로 오셔서 저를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저의 주님은 아버지의 주님과 달라요. 그렇죠.